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어둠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라. 나는 여호와를 바라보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기다리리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미가 칠 장 팔 절. 이 말씀은 고난과 절망의 한복판에서도 믿음의 눈을 하나님께 고정하는 자의 고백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죄악과 심판 가운데 있었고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선지자 미가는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를 바라보겠다. 그는 현실을 부정하지 않았지만 그 현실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붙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주를 기다릴 때 그분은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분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주목하시며 적절한 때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혹시 지금 답답한 시간을 지나고 계신가요? 미가처럼 고백해보세요. 나는 여호와를 바라봅니다. 그분은 구원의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이 흔들리고 마음이 지칠 때에도 제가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잠시 어둠 속에 머물지라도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기다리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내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귀 기울여 들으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을 소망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빛이시며 구원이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